여러분 안녕하세요. 레드타임입니다. 지금 두산퓨얼셀은 한 번 치고 난 뒤에 눌림 판정 구간에 서 있습니다. 복잡하게 보지 않겠습니다. 판정은 두 줄, 방어선은 한 줄, 입구 33,000원을 종가 몸통으로 여느냐, 확인선이 33,800원에서 34,500원을 거래로 넘겨 체류를 시키느냐, 그리고 방어선이 30,800원을 종가로 지키느냐, 하나는 입구, 다른 하나는 가속레버, 마지막은 속도조절선입니다. 뉴스는 방향, 수익은 자리, 오늘은 자리로 판정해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왜 지금부터인지 핵심부터 단단히 잡고 바로 일봉, 주봉, 월봉 순서로 지도를 펼쳐드리겠습니다. 두산퓨얼셀의 이슈는 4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사이클 회복입니다. 국내외 분산형 전원, 연료전지 프로젝트가 재개되며 발주 리드타임이 길어지고 멈췄던 분기 고정 오더가 복구되는 구간입니다. 샘플 실증이 산업운정 전환으로 넘어가면 방향은 이미 위에 있습니다. 진짜 회복은 기사 헤드라인이 아니라 가동률과 납기로 확인이 됩니다. RFP인 제안 요청 빈도, 규모 증가, backlog 순증이 동반되면 시그널이 확정적입니다. 가동률 80에서 90% 구간 진입과 납기 단축, 현금 비율 상승은 수요 견조의 실무 지표입니다. 차트에선 입구 위 본체 체류가 먼저 새겨진다는 겁니다. 두 번째 이슈로는 고단가 믹스입니다. 출력 상향, 효율 개선, 장기 유지 보수 계약이 붙을수록 ASP 상승과 고정비 희석이 동시에 작동합니다. 초기엔 마진이 출렁여도 연속된 몸통이 나오면 시장은 체급 상향을 인정하는 겁니다. MW급 패키지와 장기 O&M 결합은 반복 매출과 마진 가능성을 키웁니다. Uptime 95% 그리고 보장이 붙을수록 단가와 고객 lock-in이 강화되는 겁니다. 이 구간의 차트는 윗꼬리 짧아짐에서 몸통 확대, 거래 유지로 읽을 수가 있다는 거죠. 세 번째로는 capa와 효율입니다. 증설 발표가 아니라 ramp-up 속도, 수율 안정, 자동화가 돈을 버는 겁니다. 테이크 타임 단축, 불량, 다운타임 감소가 겹치는 순간 분기 체력이 점프합니다. 이 단계는 급등보다 입구 위에서 차분한 체류로 보상을 받는 거죠. 스택 수명 연장, BOP 표준화, modular packaging이 동시에 진행되면 OEE 종합 설비 효율이 계단식으로 개선된다는 겁니다. 유효 capa가 늘어날수록 가공 원가가 낮아지는 게 확인이 됩니다. 차트는 입구 위에서 3일에서 5일 본체 잔류 후 확인 재돌파가 패턴인 거죠. 네 번째 이슈로는 스프레드와 정책입니다. 연료비, 환율 변동 속에서도 계약 구조, 제품 믹스, 정책 혜택으로 스프레드를 방어하면 현금 흐름의 관성이 바뀐다는 겁니다. 차트에는 입구 위 체류가 먼저고 흰 구간에서 거래 유지가 그 다음인 겁니다. 연료비 pass-through 조항, REC, 인센티브, 금융비용 지연, 이게 작동하면 단위 전략당 마진이 안정화된다는 겁니다. 달러 매출, 원화 비용 구성이면은 약세 구간은 완충제가 됩니다. 이런 구간은 실적 확인이 사후고 자리 판정이 선행인 겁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리스크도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프로젝트 지연, 정책 변동, 원가, 부품 조달, 환율, 금리 방향. 하지만 결론은 같습니다. 방향은 위고 속도는 자리가 결정한다는 겁니다. 밴드와 조건으로 관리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럼 이제 차트 흐름을 일봉, 주봉, 월봉 순서로 보겠습니다. 먼저 일봉의 과거 자리부터 짚겠습니다. 3월 저점 이후 거래를 동반한 상승이 나오면서 21선과 61선이 말아 올라가는 대강기 구간이 만들어졌습니다. 캔들의 질도 긴 윗꼬리에서 짧은 꼬리, 몸통 확대로 변하면서 시장이 윗꼬리를 점점 덜 허용하고 있다는 신호가 이미 나와 있습니다. 이제 문턱입니다. 우리가 보는 자동문의 입구는 33,000원입니다. 핵심은 단순 터치가 아니라 종가, 본체가 위에 남느냐입니다. 꼬리만 스치면 아직 아닙니다. 위에 남아야 열린다는 거죠. 그 다음은 가속 확인입니다. 33,800원에서 34,500원을 20일 평균 거래대금 1.3배 이상으로 넘기며 체류하면 속도가 붙습니다. 그 순간 35,500원에서 36,800원 상단이 자연스럽게 열리고 이어서 37,800원에서 39,000원 새로운 상단에 첫 테스트 자격이 생긴다는 겁니다. 기억할 문장 하나만 남기겠습니다. 넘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머무는가입니다. 체류가 확인되면 수급의 성격이 단기 매수에서 추세 매수로 바뀐다는 거죠. 속도 조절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32,200원에서 32,500원을 이정표로 놔두시고 하루 이탈에 거래 급증이 동반되면 비중을 줄이는 자리입니다. 그리고 30,800원에서 종가 체류가 나오면 관망으로 전환하는 게 정답입니다. 감정이 아니라 절차대로 움직여야 된다는 겁니다. 그럼 이제 일봉의 기준을 세웠습니다. 이제 버틸 힘이 있는지 주봉에서 체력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주봉 판정은 단순합니다. 5주선, 10주선 위에 몸통이 2주 연속 남는가 이 한 줄입니다. 윗꼬리는 보조신호일 뿐이고 몸통 위치와 거래 유지로만 판단해야 된다는 거죠. 이 조건이 충족되면 일봉에서 한 번 열었던 상단은 단발 시도가 아니라 연속 테스트로 성격이 바뀝니다. 이제 운영 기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상단 35,500원에서 36,800원에 진입하게 되면 부분 청산 10에서 20%로 속도를 점검합니다. 동시에 남은 물량은 본전 잠금하시고 평단을 손절선으로 승격해 손실 전환을 차단해야 됩니다. 두 번째 상단이 37,800원에서 39,200원에서는 추가 10에서 20% 분할 또는 보유 유지 중 하나를 선택하시고 어느 쪽이든 trailing stop으로 마이너스 2.5%를 반드시 부착합니다. 이 룰이 장중 변동에도 수익을 보호한다는 거죠. 세 번째로 주봉 몸통이 평균선 아래로 2주 연속 밀리면 더 이상 초기 추세 복구로 보지 않습니다. 곧바로 박스 재구성 관점으로 후퇴하고 입구에서 확인 절차부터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주간 체력에 맞춰준다면 마지막으로 체급을 올릴 수 있는지 월봉에서 확인하겠습니다. 월봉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월말 기준으로 월간 본체가 전월 고점대 위에 남느냐 이 한 가지를 보면 됩니다. 이 선을 지키면 칸이동 자격이 생깁니다. 월중 흔들림은 무시하고 마감 가격으로만 판정하겠습니다. 칸이동 지도를 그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33,200원에서 34,500원 입구 제약이면 월말 본체가 위에 잔류하면 다음 칸이 열린다는 겁니다. 35,800원에서 36,800원 상단 이어받기인데 거래 유지가 확인되면 흐름이 끊기지 않았다고 해석할 수가 있죠. 38,800원에서 45,000원 추세 점검 구간입니다. 첫 테스트 구간이죠. 여기서는 부분 청산과 비중 재분배로 다음 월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반대로 월말 본체가 30,800원 아래로 체류하면 리셋, 관망이 정답입니다. 시장과 다투지 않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입구는 몸통, 가속은 거래 체류, 방어는 월말 본체입니다. 이 지도를 실행 문장으로 고정하셔야 됩니다. 입구는 본체 확인해서 확인 구간 체류, 그리고 상단 구간 분할에서 trailing을 기억하시고 이정표 이탈 시 속도를 늦추시고 월말 본체로 최종 판정을 하시면 됩니다. 다음 캔들은 자리대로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차트 설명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제부터는 자동문을 언제 열고 흔들릴 때 어느 이정표로 빠질지가 실전의 전부입니다. 장중엔 체결 강도, V에 뉴스 한 줄에 심리가 흔들립니다. 혼자 대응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준인 감정이 아닌 문장으로 된 기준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지금부터 시나리오, 체크리스트와 전략 정리 한 줄 기준표를 드리기 전에 그 기준을 무료로 아침마다 챙겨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건데 무료면 믿을 수 있나? 당연한 질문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투자전략팀이 있습니다. 투자자산운용사, 투자권유 대행인 자격증을 보유한 팀이 기업정보, 수급, 거래대금, 차트를 매일 교차 점검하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저희는 아침마다 간단 명료한 문자로 챙겨드립니다. 복잡하게 늘어놓지 않습니다. 바로 실행 가능한 포맷으로만 드린다는 거죠. 진행 방식은 단순합니다. 예를 들어서 영상을 보시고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이라고 적어서 문자를 보내셨어요. 그러면 제가 저녁에 확인해서 종목들을 점검하고 다음날 오전 8시에서 9시 사이에 바로 대응 가능한 문자 메시지를 보내드립니다. 복잡한 절차 없습니다. 문자만 받아보시고 정해둔 기준대로 매수 매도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희는 문자로 드린 종목을 매매일지로 그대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매수, 매도 날짜, 가격까지 실시간 기록하고 있죠. 모든 승부가 100% 승리는 아닌 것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도 아무래도 사람이니까요. 하지만 최소 3%에서 예를 들면 9월달에 두산퓨얼셀처럼 하루 만에 16.7% 수익도 납니다. 9월달 누적 성과는 230% 보이시죠? 그럼 지금은 10월달이니 10월달 것도 한번 봐야 되겠죠? 10월달에 연휴가 길었지만 수익이 많이 났습니다. IT센 글로벌 16.9%, LNF 23% 이렇게 크게 크게 터지는 종목들도 간간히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 달 추석 연휴가 길었는데도 이렇게 수익률 높습니다. 장 시작 전에 아침마다 하나에서 3개의 종목을 무료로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혹시 난 이미 수익 잘 난다 하시면 굳이 신청 안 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지금 보여드리는 수익률보다 낮으시다고 하시면은 지금 바로 한번 010-8697-0475번으로 숫자 1 적어서 문자 메시지 하나 보내시고 내일 아침부터 한번 받아가 보세요. 신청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2주 장거래일 10일 동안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받아보시다가 그만이라고 남기시면 즉시 중단합니다. 실제로는 중단하시는 분들 없더라고요. 아무래도 그날그날 수익 가능한 자리만 드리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평소 눈여겨본 종목이 아침 문자 리스트에 뜰 수도 있습니다. 그때는 한 주만 테스트해보세요. 마지막으로 5회 끊어드리겠습니다. 2번으로 문자 보낸다고 해서 유료 리딩 가입, 금전 요구 전혀 없습니다. 저는 유튜브를 운영하는 사람으로서 구독과 좋아요를 늘리기 위한 건전한 안내만 합니다. 혹시라도 금전 요구나 리딩방 유도 뉘앙스가 단 하나라도 보이면 채널 즉시 삭제하겠습니다. 3초만 한번 투자해보세요. 상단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8697-0475번으로 숫자 1 적어서 문자 하나 보내시고 레드타임에 매수, 매도 타이밍 알림으로 흔들림 없이 기준대로 수익을 한번 쌓아가 보시죠. 좋습니다. 이제 방금 약속드린 대로 오늘 종가 이후 대응할 시나리오와 전략 정리 한 줄 기준표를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 시나리오, 가속 시나리오입니다. 조건은 입구 33,000원, 종가 잔류와 회복이 확인되고 확인선 33,800원에서 34,500원 거래 체류가 확인돼야 합니다. 이때 행동으로는 추격을 금지하시고 입구 재지지와 당일 V에 위해서 체류 확인 후에 40%, 30%, 30% 나눠서 3번 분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B 시나리오 정상 눌림 후 재상승입니다. 이정표 32,200원에서 32,500원 스침은 허용하되 거래 축소가 돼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종가 입구 근처 회복이 돼야 된다는 거죠. 이때 행동으로는 저점 미세상승 2번에서 3번 확인 이후에 30%, 입구 종가 회복에서 30%, 다음날 시가 부위에 의해서 추가로 40%, 총 3번 분할 대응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C시나리오 리셋 관망입니다. 조건으로는 방어선이 30,800원 체류 또는 이정표 붕괴와 거래 급증이 된다고 하면은 이때 행동으로는 속도를 늦추시고 관망하시다가 주봉 봉체 회복 시 재세팅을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럼 이어서 전략 정리, 누가, 무엇을, 언제, 왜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분산형 전원 연료전지 발전을 하는 두산퓨얼셀입니다. 국내 주요 발전 프로젝트 레퍼런스와 장기 유지 보수 역량을 갖춘 연료전지 전문기업입니다. 수주 재개, 고효율 대형 모델 비중 확대, ramp-up 원가 효율을 동시에 추진하고 있습니다. 대형, 고효율, 장기 서비스 결합해서 ASP 마진 체급이 상향되고 있고, 증설 증산은 발표가 아니라 ramp-up 속도와 수율 안정으로 확인이 되는 거죠. 매매는 입구 본체, 확인은 거래 체류, 그리고 상단 연수 테스트로만 실행을 하면 됩니다. 지금 판정 구간 바닥권 랠리 이후 첫 본격 캔들입니다. 입구인 33,000원을 종가 몸통으로 여는지, 확인선이 33,800원에서 34,500원을 20일 평균 1.3배 이상 거래로 체류를 하는지, 이정표 32,200원에서 32,500원을 하루 이탈하면서 거래 급증 시 속도를 늦추고 비중을 축소하시면 되는 겁니다. 방어선이 30,800원, 종가 체류면 관망을 하시는 거죠. 발주 회복 위에 고단가 믹스와 효율 개선이 겹치면 분기 체력이 커집니다. 뉴스는 방향, 수익은 자리, 거래가 붙어 체류하는 순간 정책, 수주, 모멘텀을 실제 실적으로 연결하는 단단한 상승 파동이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이 네 가지를 동시에 갖춘 종목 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타이밍을 레드타임이라고 부르는 거죠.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이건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니라 실제로 대응 전략을 짜기 위한 기준을 잡는 겁니다. 지금은 들어가도 되는 타이밍이 아니라 들어가야만 하는 타이밍이라는 거죠. 진짜 중요한 건 전략과 타이밍입니다. 어디서 진입하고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그 해답은 영상에서는 다 말씀 못 드립니다. 이걸 실전에 옮기는 방법은 단순합니다. 혼자서 라인, 분할, 손절 손잡기가 막막하시면 아침에 제가 딱 세 줄 문자로 챙겨드릴게요. 레드타임의 투자전략팀, 투자자산운용사, 투자권유대행인 자격증을 보유한 팀이 기업, 수급, 거래대금, 차트를 매일 교체 점검해서 아침마다 종목을 함께 챙겨드립니다. 화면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8697-0475로 숫자 1 적어서 문자 하나만 남겨주세요. 저녁에 확인한 뒤 다음날 아침 8시부터 9시 사이에 시초가 공략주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포맷은 간단합니다. 종목명, 매수가 범위, 한 줄 코멘트, 유료, 가입, 약정 없습니다. 중단 원하시면은 그만이라고 남기시면 문자 발송 중단합니다. 혹시나 문자가 부담되신다고 하시면은 고정 댓글에 구글폼 링크로 남겨주셔도 됩니다. 동일한 방식으로 아침에 챙겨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레드타임이었습니다. 여러분의 투자를 응원합니다.